네. 내맘대로 킹받는 리뷰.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나뚜루 돌체 메이플 앤 너츠입니다. 비건 보이죠? 네. 비건. <laughs> 네. 칼로리는 100ml당 153이면 그렇게 낮은 건 아니지만 낮긴 하죠. 아이스크림인데. 네. 네. It's vegan, also delicious. 네. 그러니까 동물성 지방이 안 들어갔다는 얘기죠. 저는 비건에 편견이 있진 않습니다. 또 제가 그냥 킹 받으려고 이렇게 막 표현하는 거지. 저는 채식주의자들을 존중합니다. 채식주의자가 나쁜 게 아니잖아요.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저는 오히려 소신 발언이지만 개고기만 뭐라는 사람들은 존중이 안 돼요. 차라리 고기를 다 안 먹어야 돼요. 비건처럼. 그러니까 소는 되는데 개는 안 되는 안 돼요. 소, 돼지, 닭, 개 다 안 돼야 돼요. 안 먹을 거면. 먹을 거면 소, 돼지, 뭐 개, 뭐 말, 뭐 차별하면 안 돼요. 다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맛이 없어서 안 먹을 수 있죠. 이거 호불호의 문제죠. 맛이 없어서 생선을 안 먹을 수도 있고 자기 취향이 아니라서 취향으로 안 먹을 수 있는 거지 남들이 먹는 거 가지고 뭐라 하면 안 돼요. 어떤 동물이든. 근데 아무래도 이 애견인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개고기에 대한 이 거부감이 엄청나졌죠. 이해합니다. 강아지를 키우면은 가족 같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남들이 먹는 걸 뭐라면 안 돼요. 식인은 아니니까. 말이 길었죠? 비건하다가 여기까지 왔네요. <laughs> 네. 한번 먹어볼게요. 전 또 뚜껑도 여기다 먹어야 돼서. 오묘합니다. 저는 사실 메이플이 궁금했거든요. 메이플 맛이. 아이, 뭐라 그럴까? 좀만 더 먹어볼게요. 설명 쉽지 않아요, 지금. 우선 견과류 맛이 나요. 근데 <laughs> 메이플이 번역하면 단풍이잖아요, 단풍. 저는 메이플 시럽도 어디서 뿌려주면 정확히 무슨 맛인지 모르겠거든요. 메이플 시럽이란 맛이. 단풍? 단풍은 오히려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견과류 맛이 나는데 이렇게 설명하겠네요. 아이스크림 단맛이 당연히 기본적으로 있죠. 견과류 맛에서 고소함보다는 살짝 그 쓴맛, 그러니까 쓰다기보다는 쌉싸름한 맛. 예를 들어서 자몽 같은 경우도 레몬에 비교해보면 자몽이 둘 다 신데 자몽이 좀 쌉싸름한 맛이 있잖아요. 시면서 지금 이것도 견과류인데 고소함 느낌보다는 쌉싸름한 맛이 있어요. 또 이 돌체 커피 맛은 아예 안 나요. 그러니까 견과류 맛이 나는데 달면서도 쌉싸름하다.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